오늘은 전북 정읍시 영원면 넓은 텃밭과 집터가 넓은 시골주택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북 하나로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전북 지역의 새로운 물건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세요. 물건지는 정읍시 영원면 고부천 유역으로 넓은 평야지대에 형성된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주로 농경지와 농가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입니다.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귀농귀촌을 계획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685제곱미터로 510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혼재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가축사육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이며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에 등재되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66.1제곱미터로 20평입니다. 건축물의 주구조는 벽돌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이며 사용승인일은 1994년 12월 9일입니다. 건축물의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물건지 현장입니다. 물건지까지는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넓은 마당으로 수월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넓은 텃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주택의 외관을 둘러볼게요. 주택 주변으로도 빙둘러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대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주택 옆으로는 창고로 사용하는 부속 건물이 있는데요. 많이 낡아서 철거가 필요해 보입니다. 옥상을 살펴볼게요. 옥상 바닥은 오래되어 방수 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주변 경관인데요. 마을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마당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전면이 탁 트여 있어 조망이 좋으며 일조량이 풍부하여 농작물이 아주 잘 자랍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볼게요. 주택 내부에는 주방 겸 거실이 있으며 방이 3개, 화장실이 하나인 구조입니다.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누수 흔적은 없으나 전체적으로 많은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북 정읍시 영원면 집터가 넓은 시골주택과 토지를 매매합니다. 토지면적 510평, 주택면적 20평으로 매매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